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특정 예약 시간에 자동으로 측정을 시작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소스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일정 시간이 됐을 때 자동으로 측정을 시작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고 싶으신 경우에 오늘 실습할 내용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실습할 내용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예약 시간이라고 하는 라벨을 가지고 있는 timestamp 입력 컨트롤 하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입력 컨트롤을 통해서 내가 측정을 시작하고자 하는 날짜와 시간 정보를 표시해 주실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측정 버튼이라고 있어서 예약 시간과 그 다음에 측정 버튼이 이제 값이 참인 경우에 이제 측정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측정 버튼 같은 경우는 이제 기계적 동작 특성이 스위치 형태로 운영할 거고요. 그 다음에 VI를 정지하기 위한 정지 버튼이 있고, 현재 시간 정보를 확인하기 위한 timestamp 라벨을 갖고 있는 timestamp indicator가 하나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정이 시작되면은 이제 waveform chart라고 하는 그래프 indicator에 자, 주기적으로 값이 랜덤 데이터가 표시가 될 겁니다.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VI가 실행이 되면은 이 waveform chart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 history 버퍼가 있기 때문에 VI가 한번 실행이 되면은 그 history 버퍼의 데이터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VI를 다시 실행할 때는 기존 데이터를 자, 제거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는 빈 배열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리고 자, 하나의 while loop를 자, 100ms 주기로 polling하면서 운영하는 일반 디자인 패턴 운영할 텐데요. 이때 자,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 함수와 그 다음에 예약 시간 이 두 개의 값을 자, 크거나 같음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크기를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 정보가 예약 시간보다 자, 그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이 값이 이제 참이 되겠고, 그 다음에 측정 boolean 컨트롤 값이 참인 경우 AND 조건으로 해서 복합연산을 사용해서 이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하는 경우에는 이 참 케이스가 수행이 돼서 참 케이스에서는 난수 범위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입력으로 별도의 값을 인가하지 않으면 0부터 100 사이의 랜덤 데이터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가 waveform chart에 100ms 주기마다 한 번씩 그 업데이트가 되도록 운영할 거고요. 그리고 현재 시간 정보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이렇게 timestamp indicator를 하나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 폴더에 예약 시간에 자동으로 측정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자, 복사하시고 자, 파일에서 새 VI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선 테스트를 하기 위한 자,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실버에서 숫자형 카테고리 가보시게 되면은 이제 timestamp 자, 입력 컨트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자, 선택, 우선 라벨을 자, 예약 시간이라고 바꾸겠고요. 그 다음에 안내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사이즈를 살짝 키워주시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boolean 카테고리에서 자, 빈 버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그 다음에 정지 버튼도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의 자, 아이콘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우선은 자, 두 개를 선택하시겠고, 자, 보이는 아이템에서 자, 라벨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세 개의 아이템을 선택하시고 아래쪽 경계로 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property 노드에서 자, 측정이라고 라벨을 표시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off text도 자, 측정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자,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자, timestamp 컨트롤 하나 가져오시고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indicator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waveform 차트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 카테고리에서 자, waveform 차트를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사이즈를 적당히 키우시고 그 다음에 자, plot 할 때 제 표시를 자, 일반 plot에서 자, 다음과 같이 표시하겠고, 그 다음에 자, 포인트 스타일을 자, 가운데를 채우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front panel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 완성이 됐고요. 간단하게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볼 텐데요. 자, 컨트롤과 indicator는 일단 자, 왼쪽으로 다 배치하겠고, 우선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정지 버튼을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PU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while loop는 100ms 주기로 polling하도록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타이밍 카테고리에서 기다림 함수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라벨 보이게 하겠고, 입력은 자, 100을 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waveform 차트 같은 경우는 history 버퍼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생성에 자, property 노드에 history data라고 하는 속성을 불러오신 다음에 자, 쓰기로 변경하시겠고요. 현재 waveform 차트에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상수를 만드시게 되면은 빈 배열이 입력으로 인가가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우선 타이밍 카테고리 가보시게 되면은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관련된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이 관련된 함수값과 그 다음에 예약 시간 이 두 개의 값의 크기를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비교 카테고리에서 크거나 같음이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그래서 날짜 시간 초로 얻기 함수와 함수를 이용해서 현재 시간과 예약 시간을 비교를 해서 자, 현재 시간이 예약 시간보다 자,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자, 참 케이스가 수행을 하겠고, 그 다음에 이 측정이라고 하는 불린 컨트롤 값 이 두 개가 자, 불린 카테고리에 자, 복합연산 하나 불러오셔가지고 여기서 모드를 AND 조건으로 해서 자, 시간이 예약 시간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이 측정 불린 컨트롤 값이 참인 경우 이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하는 경우에 자, 측정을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구조 카테고리에서 자, 케이스 구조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관련된 값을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케이스 구조에서는 자, 랜덤 데이터를 자, waveform 차트에 표시할 텐데요. 함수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난수라고 하는 거는 0에서 1 사이의 랜덤 데이터고, 난수 범위라고 하는 거는 디폴트 값은 0에서 100이고 그 값을 또 바꿀 수가 있겠죠. 자, 불러오시게 되면은 다형성 VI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 데이터 타입을 세 가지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저는 난수 범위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 타입으로 하도록 하겠고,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다형성 VI 선택자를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이게 주석으로 자, 난수 범위라고 제가 함수 이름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함수에 보시면은 상위 경계와 하위 경계 값을 인가할 수 있는데, 저는 디폴트 값인 0하고 100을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이 값을 자, waveform chart indicator에 업데이트를 해주면 되겠죠. 자, 코드 사이즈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시간 정보를 자, 모니터링 하기 위해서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 함수의 출력 값을 다음과 같이 타임스탬프 값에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도 닫겠고요. 자, 실행을 하겠고요. 여기서 예약 시간을 제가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3일이고요. 그 다음 현재 시간이 59분으로 바꾸겠습니다. 59분으로 하고, 자, 이렇게 하고 확인하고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59분, 그 다음에 09초, 아, 이것도 바꿔볼까요? 자, 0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59분이 되면은 그때부터 측정이 시작되겠죠. 아, 이 버튼도 클릭하시고요. 아, 정지하고, 지금 기계적 동작 특성이 지금 보면은 디폴트로는 latch이기 때문에 자, 스위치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자, 이거를 4시로 바꿔야 되겠네요.
너무 길기 때문에 이거를 3시, 자, 59분, 그 다음에 시간을 30으로 하겠습니다. 자, 측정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30초가 되면은 측정을 시작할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면은 100ms 주기로 폴링을 하면서 랜덤 데이터 0에서 100 사이의 랜덤 데이터가 표시가 되겠고, 이 측정 버튼을 자, 클릭을 하면은 측정이 정지가 됐다가 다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측정이 시작되는 동작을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의 함수와 그 다음에 타임스탬프 입력 컨트롤을 이용을 해서 내가 예약한 시간에 측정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